몇 년만 젊어봤으면 이거보다 나도 여기에서 그냥 계속 let's go 하는 게 좋아.
맞아요.
나이 먹는 게.
네.
다시 백으로 해서 그 과정을 다시 살아라?
아우, 다시. 저는 못 살아요.
그건 나도 별로야.
예, 예.
나름대로 둘 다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.
아, 그리고 너무 힘들게 살았어요. 진짜. 20대 때는 이제 경제적으로 힘들었고, 예, 먹고 살기가 힘들었고, SBS 처음 개국했을 때 19살에 방송음악으로 시작했어요.
어. 그렇지. 그때는 그렇지. 응, 응,
저는 가요 작업을 하다가 먹고 살기가 힘들잖아요.
응, 응,
그러니까 일주일이면은 한 4일 먹나? 그리고 이제 30대 들어와 가지고 또 사업도 하고 이러면서는
응.
놓친 것들이 굉장히 또 많이 있죠. 많이,
그 나이 때에,
사람도 많이 놓쳤고. 그런데 일찍 수업료를 낸 것 같아요.
나이 먹고 넘어지잖아. 쉽지 않아.
물론 요즘에 뭐 60, 뭐 70 되셔도 뭐 이렇게 노인 느낌은 안 나잖아요.
응, 응. 아니, 그렇지, 그렇지. 응.
하지만 이제 50 이후부터는 이제 살아갈 날이 좀 적다는 느낌은 드니까, 아무리 심리적으로는 힘든 부분이 있죠.
그렇지, 그렇지. 음.